9월 2일 하루를 여는 기도. 생명 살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나를 살리기 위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내게 주신 오늘 하루 생명을 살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생명의 말을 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정죄하고 지적하는 말 대신 품어주고 이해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라고 반대하는 말보다 그렇구나 라고 공감하는 말을 하겠습니다. 상한 감정대로 말하기보다 사랑하는 마음 담아 말하겠습니다. 내 입술의 말을 통해 곁에 있는 이들의 마음이 살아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섬김을 통해 살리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섬김이 필요한 일에는 옆에서 지켜보는 구경꾼이 아니라 곁을 지켜주는 일꾼이 되게 하소서. 내가 손 내밀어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일이라면 미루지 않게 하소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섬김을 통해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이들이 회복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곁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을 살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십자가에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내 영혼을 살려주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